시작해도 돼요?
음, 얘가 안 되나? 음, 얘가 얘를 못 들어가지.
시작,
네.
아, 시작할게요.
오랜만이죠?
네.
저희는 지금 동시 촬영을 해요. 동영상도 찍고, 양쪽으로 지금 찍어서,
음.
음, 스트리밍을 해보고 있는 거예요.
아니, 이게 라, 라이브를 안 올리니까 <laughs> 왜 안 올리냐고 또 그거 또 오셨더라고요, 메시지가. 그래서 아니, 솔직히 보시는 분도 별로 없는데 라이브를 하려고 그러니까 해야 될 것 같아요, 지금 좀.
음, 음, 음,
사실 제가 사실 바빴잖아. 왜냐면 저희가 플리마켓이 예산이 삭감되다 보니까 갈 데가 없어가지고 수입이 없잖아요. 그래서 생각한 게 구인 구직의 날을 갔어요, 김포에. 한번 여- 어, 열리더라고요.
아하하하.
그래서 한번 호기심도 생겨서 갔는데 아, 내가 생각하고 다르더라고.
음,
난 스무 업체 정도 와가지고 많을 줄 알았어. 딱 다섯 개 업체야.
음, 음,
다섯 개 업체인데 그 남자 여자 따로 이렇게 이력서를 써요. 그러니까 뭐 칫솔 치약 세트 주더라.
음.
적으면.
아, 거기서 다 작성했어?
응, 아니, 그러니까 본데, 아이, 대부분이 남자를 뽑아요. 여자 뽑는데 한 군데 화장품 포장하는데.
음,
근데 안 맞아. 거기도 되게, 근데 사실은 뭐, 그, 거기 업체 하나는 비행기 청소랑 뭐 이런 관련 있는 업체인데, 거기는 허구한 날 모집하더라. 허구한 날. 그러니까 거기가, 이게 한마디로 추노하는 곳이야.
힘들, 힘든가 보지.
이렇게, 이렇게 추노 있지. 다 도망가는 곳이야. 얼마나. 근데 조건은 외관상 되게 좋아요.
음,
뭐, 뭐 교통비 만 이천 원에다가 뭐 점심값 오천 원 주고 교통 딱 그래서 하잖아요.
음, 음,
근데 딱 조건이 칠 일 정도 일하고 와서 이렇게 임시직을 해준대. 완전 해주는 것도 아니고 막 그렇게.
음,
근데 그쪽에서 조건도 되게 까다로워.
음,
하자만 근데 우리가 볼 때는 막 정신상태 글러먹어가지고 막 그런 힘든 일 안 하는 것 같잖아. 아니야. 그쪽에서 조건이 되게 까다롭다니까.
음.
그래가지고 우리가 거의 남자들이고 화장품 포장한 데는 여자분인데 옆에 여사님이 이력서를 보니까 지방이라도 무슨 대학을 나오셨어. 보려고 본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근데 되게 이렇게 멋있게 생긴 분들도 많아요. 근데 이렇게 나이가 육십 대 초반이다 보니 갈 데가 없잖아. 그러니까 오십 대 초반도 내 나이도 갈 데가 없는데 그래서 그랬는데 아 막상 그 이력서 보니까 생각보다 젊은 분이 나와서 이력을 봐요. 화장품 포장하는 데가 여자는 거기밖에 갈 데가 없어. 다 거기 그 비행기 있잖아요. 그쪽도 전부 남자를 뽑더래. 여자를 뽑는 게 아니야.
그쵸.
그리고 다른 데도 네 군데도 뭐 지게차나 뭐 이런 거는 그냥 남자를 뽑는. 그래서 얘기를 했는데 얘기 들어보니까 석 달 돼서 뭐 해주고 뭐 봐가지고 바로 해주는 것도 아니에요. 뭐 봐가지고 진행해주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한 거야. 근데 아유 머리 아프고 듣고 있으니까 짜증나더라고.
음,
얘는 너무 까다롭게 구는 것 같아. 그래서 그랬더니 그 옆에 뒤에서 어떤 분이 여자분이 만났어요. 저보다 아홉 살 근데 그분이 기인이야. 그래서 내가 그분하고 저기 제가 커피를 사드릴 테니까 저기 그냥 같이 얘기 좀 하실 수 없냐고 커피를 갔더니 또 이분이 또 본인이 내요 커피를 제가 내려 그랬더니만 근데 그분이 그러시더라고. 아니 나는 이런 일이 적성하면서 사실 내가 이래서 플리마켓을 못 나가니까 수입이 없다 그랬더니 그게 아니라 저기 우리가 여기 골드라인이 김포 쪽에 뚫리니까 강서 쪽에 일당제 일을 뛰어보래요. 아는 언니가 일당제 일을 하는데 여름에 쉬고 봄 가을엔 뛰고 그리고 꽃놀이 갈까 잘하대.
음.
일당제 인건비가 세기 때문에 할만하대. 그리고 저기 가을에는 겨울에는 직원으로 일해서 한 두 달 일하고 나오고 그런다. 그래. 그래서 아 그러냐고 내가 했어. 그래서 얘기 들어보니까 그래서 직업 속에서 하는데 아, 김포는 갈 데가 없더라고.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먹자골목에 왜냐면 예, 왜냐면 사, 오십만 원 받아서 일당 십이만 원 주면 남는 게 없잖아.
꽃옷이라?
그러니까 당연히 뭐죠. 그래서 그 마곡 쪽 갔을 때 마곡은 많아. 근데 일당제가 이게 인건비가 비싸니까 할 만한 게 급식 있잖아. 학교 급식이나 회사 급식이나 병원급식이나 여덟 시에 가서 세 시에 끝나요. 짧게 끝나죠? 근데 한 뭐 칠 저기 십만 십만 오천에서 십이만 원을 받는 거야.
음.
괜찮잖아. 그리고 병원 자사제인데 십삼 오천. 그리고 그 열 시에 가서 세 시에 끝 칠만 오천 괜찮은 거예요. 시간 금방 가더라고. 그래서 했는데 이게 다녀봤거든? 일당제 지금 하고 있잖아요. 앞으로도 계속 할 거예요. 왜냐면 재미나더라고 이게. 뭐 가서 바로 돈이 꽂히니까. 근데 이것도 비수기가 있어요. 휴가철이 <laughs> 일거리가 없어. 그러니까 이게 이게 생각하는 거랑 틀려. 그러니까 직접 해봐야 알아 모든 일은. 근데 우리가 생각할 때는 막 게을러가지고 쓰리디 업종 안 한다 그러는데 진짜 거기서도 조건이 되게 까다로워요. 그리고 이게 그 구인구직이나 알아봤더니 거기 나오는 업체들이 하나같이 추노하는 데야.
음.
그러니까 대접도 별로고 월급도 일하는 걸 별로인 것 같아. 그래서 사람들이 가긴 하는데 몇 달 못 다니고 그러는 것이지. 근데 그분이 그러시다고 거기 있는 분도 면접 보고 딱 캔슬 놓은 게 얘기 들어보니까 바로 해주지도 않고 일하다가 뭐 본인도 안 한다 그러더라고요.
음. 음. 시간이 되게,
음, 됐어요. 근데 그 피곤하신가 봐.
음, 오 분이다. <laughs> 아니, 제가 오랜만에 해서 시간이 많이 어떻게 되는지 몰라서.
응,
아예, 아무튼 고생하셨네.
응.
<laughs> 저는 코엑스 뭐 옛날에 한번 가본 적은 있었어요.
아유, 근데 의외로 괜찮아요.
서울은 코엑스.
일당제 일하는 게 힘, 힘들다 그러는데 일이 시간이 빨리 가요. 세 시에 딱 끝나니까 좋고 자기 시간도 있고 또 체력적으로는
아, 그건 당연히 장기니까 그렇게 해야지.
어, 체력적으로는 힘들다 그러는데 이것도 좀 괜찮아.
장기는 원래 그런 거예요.
하룻밤 자면 좀 나아져. 이게 체력이 좀 딸리긴 하는데 그래도 괜찮더라고. 그리고 거기 언니들하고도 친해지고 아니 거기 언니들 친해지거나 말할 잡담할 시간이 없어요. 근데 시키는 일만 잘하면 아무 문제 없더라고.
시키는 대로 하고 그 비율을 좀 언니들이 나보다 나이가 좀 많다.
<laughs>
거기가 아니고 막내가 아니 텃세가 아니야.
텃세 부리면 좀 텃세 많지?
이건 텃세가 아니야. 잘못 알고 있다. 텃세가 아니라 이걸 아셔야 돼요.
음,
이거 나중에 이 부에서 얘기해 줄게. 텃세가 아니라 이게 뭐냐면 예, 예, 예.
그래요. 한번 그 아주머니들끼리 얘기 한번 해볼게요.
예.